벵이야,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빨리 와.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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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스러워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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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 응, 부담. 똥꾸똥, 어머, 어머.
가. 가서 할 거해. 가, 빨리. 응? 그만 쳐다보시면 안 돼요? 할 거 하시면 안 돼요, 가서? 어? 가주시면 안 될까요? 응? 가서 좀 약간 잠도 자시고 밥도 드시고 쉬도 싸시고 응아도 하시고 좀 가시면 안 될까요? 응? 가주시면 안 될까요? 좀 그만 쳐다보시면 안 될까요? 부담스러운데? 가서 볼일 보시면 안 될까요? 한가하세요? 좀 한가하신가요, 아저씨? 졸리면 가서 주무시면 되잖아요. 그죠? 가주세요. 그만 쳐다보시라니까? 가주세요. 볼일 보러 가세요. 아, 가시면 된다니까요. 가서 밥도 드시고. 안 바쁘세요? 응? 안 바쁘시냐고. 응? 볼일 보시라고 가서. 이리 와. 아유, 예뻐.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옳지. 이리 와. 옳지. 옳지. 가주세요. 이제 가세요. 응?
어떻게 하신다고? 아, 또 오시겠다고? 어, 또 오신다고? 응.
애교 왕. 이리 와, 벵이 누나 무릎으로 와. 옳지, 이리 오세요. 벵이야, 이리 와. 누나한테 와. 이리 와. 누나 무릎으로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오세요. 응, 어떻게 한다. 이리 와. 옳지, 이리 와. 옳지, 옳지. 아이고, 왔어. 누워. 무릎에, 무릎에 누워. 응, 응. 응구, 아이고, 자리 잡았네. <laughs> 왔어. 누나 이거 편집해야 하는데. 응?